국정현안점검조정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남북 정상이 오늘로 사흘째 함께하십니다. 어제 남북 정상은 평양 공동선언을 발표하셨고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 주민 십오만 명 앞에서 옥외 연설을 하셨습니다. 분단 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오늘은 두 분이 함께 민족의 영산 백두산에 오르십니다. 이것 또한 역사상 최초의 일입니다. 회담은 물론 함께 하시는 모든 일정이 조국 분단 이후의 역사를 바꾸고 있습니다. 지난 두 차례의 정상회담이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현실이 상상을 앞섰습니다. 이제 우리의 상상을 넓힐 때가 됐습니다. 현실은 현실대로 냉철하게 직시하되 미래의 많은 가능성에 마음의 문을 열고 준비해 가야겠습니다. 우리 사회 일각에는 모든 것을 비판 또는 비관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헬렌 켈러가 말했듯이 비관론자는 별의 비밀을 발견하지도 미지의 섬으로 항해하지도 인간 정신의 새로운 낙원을 열지도 못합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추석 민생대책을 종합 점검하겠습니다. 내일 밤 열두 시가 되면 메르스 상황에서 사실상 벗어나게 됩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메르스 불안에서 벗어나게 돼 참으로 다행입니다. 그동안 수고, 수고하신 질병관리본부 등 관계부처 직원 여러분과 협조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추석 연휴 기간에도 혹시 모를 모든 일에 물샐 틈 없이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석 연휴에 정부와 지자체가 할 일은 많습니다. 그 모든 일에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가족과 함께 넉넉하고 편안하게 추석을 지내시도록 정부와 지자체는 늘 깨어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